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전에 배웠던 경제성 분석 방법 중에서요, 두 가지, 그래서 순현재가치법하고 IRR법에 있어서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독립적인 상황과요, 상호 배타적인 상황하에서 우리 한번 두 가지를 비교 한번 해볼 텐데요. 첫 번째 이제 독립적인 상황입니다. 독립적인 상황이라는 것은 할까 말까에 대한 의사결정이었었잖아요. 이때 이제 보통은 투자형이라고 부르는데요. 투자형인 경우에는 NPV 같은 경우는 항상 0보다 크면 투자하면 되지만 IRR 같은 경우는 어때요? 그죠? 우리가 자본비용, 기회비용보다 클 때 하자라고 했었죠. 우리가 여기까지 배웠었는데요. 한 가지 추가적으로 참고로 보자면 차입형인데요. 차입형. 일반적으로 투자형이라는 것은 얼마 투자했고 나중에 우리가 얼마의 돈이 들어오는 거, 요게 이제 투자형인데요. 차입형은 뭐냐면 돈을 빌리는 거죠. 처음에 돈을 빌리고요. 나중에 이렇게 마이너스 돈을 갚는 형식이 되겠어요. 이런 투자가 있을 때 차입형 투자이 되겠어요. 이때 우리 NPV 같은 경우는 상관없어요. 항상 0보다 크면 되지만 IRR 같은 경우는 차입이기 때문에 K 할인율보다 작을 때 투자하자라는 이러한 의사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의사결정이 틀려진다는 문제점이 있죠. IRR 같은 경우는. 그래서 독립적인 투자 같은 경우 NPV법하고 IR법에 있어서의 의사결정이 어떻게 봤는데요. 우리 예를 들어서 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우리 현 시점에서 우리가 1000을 투자하게 되면 1년 후에 200, 3년 후에 2년 후에 300, 그 다음 3년 후에 400, 그 다음 4년 후에 600이 들어오는 이러한 투자안이 있습니다. 이런 투자안에 있어서 우리가 NPV를 계산해야 되는데요. NPV를 계산해야 되는데 이때 NPV를 계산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요? 그죠? 할인율이 필요하죠. 그런데 그 할인율이 달라짐에 따라서 그러한 NPV 값이 얼마가 되는지 한번 살펴보려고요. 했을 때 이제 할인율에 따라서요. 우리 NPV를 계산하는데요. 계산하는데 할인율이 틀려지는 거죠. 할인율이 예를 들어서 할인율 자체가 0%예요. 0%라는 표현 어떤 표현이죠? 0%라는 것은 그죠? NPV를 계산할 때 우리가 할인율을 화폐의 시간가치를 고려하지 않는다는 표현이고요. 단순하게 더하기 빼기를 하시면 되죠. 얼마가 돼요? 여러분 NPV가 500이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따지면 5%일 때는 302, 그 다음 10%일 때는 140, 그 다음 15.3%가 될 때는 0, 그 다음 20%가 될 때는 예를 들어서 104라는 이러한 NPV 값이 나오게 됩니다.